칠월 첫 번째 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아, 오늘 칠월 삼일, 음, 칠월의 첫 매매가 출발이 되었습니다. 어, 매매 다들 잘하셨습니까? 음, 지수는 오늘 다 나쁘지 않았죠. 전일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어, 지수가 오늘 다 좋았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플러스 이 점 사 퍼센트, 코스피가 플러스 일 점 사 퍼센트, 음, 아주 양호하게 잘 흘렀고, 우리 증시도, 어, 전체적으로, 어, 빨간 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될 정도로 다들 흐름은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음, 하지만 또 그 와중에도 또 막 손실을 보고 그러신 분도 또 뭐 많으시겠죠. 주식이란 게 원래 또 그러니까. 그래 이번 달에도, 음, 소대팀하고 상한문팀은 또 뭐 여러 가지 수많은 이슈들과 또 한 달 내도록 싸워야 되겠죠. 어, 아무쪼록 긴장감 풀지 마시고 마인드를 강건하게 잡수시고 이번 한 달도 또 열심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매한 거 복귀하면서, 어, 스스로가 수정 보완할 점, 저 역시도 수정 보완할 점을 또 보완해보고 또 내일 매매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상한가는 포시에스가 상한가를 유지해 주었죠. 음, 재료는 여러분들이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코드네이처가, 어, 이연상을 갔습니다. 그리고 올리패스가 다시 상한가를 갔죠. 어, 전일에 보유했던 상종목부터 한번 보지요. 음, 전일에 보유했던 상종목은 우리가 금호전기 금요일날, 그리고 코드네이처 두 종목을 보유를 했는데, 코드네이처는 오늘 시가 이십일 퍼센트 뛰어서 바로 상한가로, 어, 일찍 말아줘 좀 풀어줬습니다만은 그래도 무사히 상한가로 마무리 잘 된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음, 상수익도 나쁘지 않았다. 코드네이처. 그리고, 음, 금호전기도 아침에, 어, 시가 십오 퍼센트 출발했었죠. 출발 바로 미끄러졌지만은 금호전기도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상수익은 뭐 두 개 합쳐서 그래도, 어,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왔으니까 첫날의 수익치고는 상당히, 어, 뭐 나쁘지 않았다라고 표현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기세주로 지금 끌고 가고 있는 종목들이 몇 종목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약간 중기 스타일로 가져간 종목이 지금 두 종목 정도 있죠. 루닛이 지금 두 종목인데 오늘 루닛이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주었죠. 그래서 끌고 가지 않은 자금 약한 분들은 챙겨 먹어라 이랬는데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온 것 같고, 음, 전일에 이것도 금요일날 이 꼬리 부분 들어간 거 아닙니까? 꼬리 부분에. 음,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가 이제 제가 승부를 걸고 넘어갔지 않습니까? 이 날짜 우리가 승부를 걸어버렸죠. 어차피 다음 달로 한번 보고 이놈을 눌림을 제가 보면 할 거라고 기다리고 기다려 눌림을 주지를 않아서 이왕이면 그냥 달리는 말에 몸을 싣자 이랬는데 오늘 모습이 참 좋았죠. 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왔는데 챙긴 분들은 아마 십오 퍼센트 정도 챙겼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유한 분들은 그대로, 어, 보유를 하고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이 신규 편입된 종목 삼부토건이었죠. 오늘 십이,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죠. 음, 이것도 당분간 중기로 한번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우리가 삼천이백 원에 진입이 됐지 않습니까? 예. 이 자리였죠. 삼천이백 원. 그래서 오늘, 음, 저점도 잘 잡고 들어갔다라고 표현할 것 같아요. 삼부토건은 시가 사 퍼센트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금 싸게나 좀 들어갔죠. 그래서 삼부토건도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그리고 오늘도 기가비스도 진행이 되었죠. 기세주로. 음, 수익률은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음, 조금 폭을 조금만 더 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절반을 챙겨 먹으신 분들은 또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한번 더 보도록 하죠. 포스코 디엑스도 오늘 우리 진행이 됐습니다. 그죠? 어, 우리가 만 오천사백삼십 원. 예, 여기가 오늘 저점이 만 오천삼백삼십 원이거든요. 이게 거의 뭐 만 오천사백삼십 원이니까 거의 뭐 이 근처에서 들어갔다고 보면 되겠죠. 예. 오늘 시가가 아마 만 오천사백삼십 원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시가 우리 공략이 들어갔으니까. 하루 종일 그대로 쭉 끌어올리는 모습이었죠. 오늘 기-, 포스코 디엑스도 오늘 상당히 모습이 좋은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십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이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오늘 아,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포스코 디엑스도. 오늘 기세주들이 다 나름대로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매매가 좀 흔들림 없이 잘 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도 나쁘지 않았다. 어, 그리고 오늘 데이로 진행한 것 중에, 음, 케이엔솔, 어, 케이엔솔이 우리가 만 천육백칠십 원 오 퍼센트대 상단 라인을 돌파하면 들어가자라고 라인 딱 타점을 딱 잡았죠. 만 천육백칠십 원. 음, 그죠? 이 정도 되죠. 그죠? 만 천육백칠십 원 정도.
그래서 이 라인에서 이제 계속 진행이 된, 된 상태였죠. 그래 처음에는 그렇게 반응이 없었다가 이제 뒤늦게 이렇게 반응이 나타내 주었죠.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는데 오늘 고점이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죠. 예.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음, 십칠 퍼센트 정도. 그래서 오늘 이것도 오늘, 어, 참 좋은 수익이었다. 음, 케이엔솔도. 근데 제가 실제적으로 좀 아쉬운 것은 사실은 케이엔솔과 신성이엔지는 어제 제가 이미 이제 포착이 돼 가지고, 어, 공략한 종목으로 들어가 있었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아침에 보니까 신성이 시가가 일 점 오 퍼센트 그렇게 관심을 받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성을 종목을 요 밑으로 관, 관종에서 이제 우리 제, 제 관종창이 이제 이렇게 있으면 제가 여기서까지 라인을 딱 잡아고 이제 요 위로 걸 보고 요 밑에 거는 이제 뭐 다른 유튜브 종목들이나 이런 걸 보고 그러는데 요 밑에 이렇게 내려놔 버렸단 말이야. 내려놨더니 나중에 이제 발견했기나 발견했을 때 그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한 이 정도만 올라가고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참 아쉽다라고 했는데 또 그냥 보낼 수는 없지요. 그래서 우리는 뭐 케이엔솔로 봅시다 했는데 그래도 뭐 이거라도 뭐 아쉽지 않게 십오 퍼센트 정도 준 거를 십칠 퍼센트, 예, 준 거 정도니까 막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신성이엔지는 좀 아쉬워서 제가 우리가 이천구백 원에 우리 한번 봅시다. 어, 뭐 크게는 안 보더라도 이천구백 원에 타점을 잡고 한번 봅시다. 이 지점이었지, 이 지점. 이 지점으로 이제 이천구백에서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상한가는 타치는 해줘. 안착을 못했지요. 어, 안착을 못했지요. 한 오 퍼센트 수익이 나오면서 이제 안착을 돼야 되는데 안착이 못됐어요. 그래, 그 점은 참 아쉬웠어요. 신성이엔지는. 그래서 좀 이거는 좀 아쉬웠다. 뭐 아직은 뭐 그래도 한 이 퍼센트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뭐 가지고는 있으니까 내일 한번 보죠. 음. 오늘 데이 종목의 백미는 아무래도 이제 칩스앤미디어와 아, 올리패스 또 금호전기 이렇게 될 텐데, 칩스앤미디어는 오늘 우리가 상한가 같이 먹, 먹었지 않습니까? 음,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이제 나오더군요. 들어간 타점이 우리가 칩스앤미디어가 삼만 오천을 타점을 잡았지 않았습니까? 이 타점이, 타점을 잡을 때가 참, 어, 완화가 걸려가지고, 완화가 걸려가지고 상승세를 한번 줬단 말이에요. 예, 좀 올려주고 우리는 삼만 오천에서 기다리자.
딱 이 지점에 checking이 됐죠. 음. 되고 상한가로 딱 안착이 되었는데, 아, 이놈이, 아, 그냥, 어, 굳어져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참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딱 상한가로 보유하게 되는데, 어, 이건 좀 제 개인적으로 좀 조금 아쉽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뭐 오늘 첫날에 큰 수익이죠. 뭐 따지고 보면. 음. 그 다음에 데이 종목 중에는 올리패스. 올리패스는 이제 상한가까지 잘 마무리가 된 종목이에요. 물론 중간에 좀 풀어졌습니다만 이놈은 그래도 이렇게 안착을 시켜줬어요. 워낙 우리가 수익을 많이 안고 있는 종목이었으니까 우리가 이천삼십 원을 봤단 말이에요. 이것도 여기 완화가 걸렸을 때 완화가 걸려갖고 제가 이천 원과 이천삼십 원을 봤거든요. 전 여러분들한테 메시지 보낸 게. 예. 상승을 해줬다가 다시 이제 미끄러질 때 여기가 딱 이천삼십 원이었어요. 예. 딱 여기 이천삼십 원 구간이에요. 이천삼십육 원. 딱 이 구간. 딱 이 구간에 딱 checking이 딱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서 checking 딱 되고 상가 바로 안착. 풀어졌지만 우리 수익을 많이 안고 있는 종목, 우리 십오 점 오 퍼센트, 어, 십오 퍼센트 안고 있는 종목이 그대로 뭐 절반은 팔더라도 절반은 보유했죠. 그래서 이것은 오늘 올리패스는 오늘, 어, 정확하게 하이트레이딩이 잘 먹어 들어간 스타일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칩스도 이제 그런 상황이 돼야 되는데 좀 미끄러졌지만 여기에서 살아가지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던 점이 좀 오늘 아쉬웠다. 아, 칩스는 수익은 좋지만은. 음. 음, 그리고 데이 오늘 금호전기는 이제 상팀과 같이 진행이 됐죠. 음, 금호전기는 오늘 우리가 상팀은 십오 퍼센트 정도로 먹었는데 데이들은 거의 더 먹었죠. 데이는 이십 퍼센트 아마 이상이 나왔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침에 요 보합권제 찍어줄 때 그때는 아, checking이 안 됐죠. 쭉 내려와 가지고 우리가 천삼백 원을 기준가로 잡았지 않습니까? 천삼백 원. 예, 천삼백 원 기준가로 잡았죠. 그래서 첫 번째 들어간 지점이 바로 이 지점 될 겁니다. 천삼백 원 기준점. 그래서 한 오 퍼센트밖에 수익은 나오지 않았어요. 첫 번째는. 다시 계속 또 나중에 또 천삼백 원 깨고 내려오죠. 그죠? 음, 갔다가 한 오 퍼센트 주고 또 깨고 내려옵니다. 여전히 다시 우리는 이 차 공략을 천삼백 원 또 보자고 했습니다.
다시 또 이 차가 들어가죠. 여기서 십, 한 이 퍼센트 정도, 어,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온 걸 알고 있어요. 오늘 시가가 십오 퍼센트였으니까 천삼백 원이면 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또 다시 내려오죠. 음, 또 다시 내려옵니다. 그래서 다시 또 보자고 했죠. 또 여기서 또 체킹, 또 한 오 퍼센트 정도. 뒤에도 아마 들어가신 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금호전기는, 어, 데이도 수익이 좋았고, 어, 상팀도 수익이 좋았다. 그래서 아주 효자스러운, 어, 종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유월에 칠월에 첫 매매 날이라 상당히 좀 조심스럽고, 새로 한 달이 바뀐 달에 첫날에 조심스럽긴 한데 또 그날이 월요일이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이, 어, 좀 조심스러운 날이었죠. 그 와중에 뭐 나름대로, 어, 첫 단추는 잘 끼고 가지 않느냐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좀 아쉬웠던 종목은 아침에 알맥을 선택을 하지 않고 오픈을 선택을 했다면 좀 더 좋은 수익을 좋았을 텐데 하는 그 아쉬움이 좀 있었고, 신성 이엔지를 아, 조금 흐름을 더 지켜보고 밑으로 하단으로 간종 종목에서 하단으로 내려놨으면 좋았지 않았겠나, 아, 너무 서둘러서 내렸다. 이게 좀 제 개인적으로는 아쉽고, 아침에는 좀 이 두 종목이 좀 아쉬웠어요. 다른 것들은 다 오늘 전체적으로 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종목들은 다 무난하게 잘했고, 뭐 수익도 상당히, 어, 잘 집중을 해서 뭐 데이로 들어가서 상종목 안고 있는 것도 이런 것도 좋았고, 칩스앤미디어도 좀 아쉬웠지만은 상가 안착을 못해 아쉬웠지만 그래도 뭐 감사했고, 뭐 금호전기도 상팀 데이팅 다 수익 좋았고, 신성 이엔지 대신에 케이엔솔을 특혜한 것도 뭐 나름대로 차선책으로는 좋았다라고 볼 것 같습니다. 포스코 디엑스 깔끔하게 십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기가비스 한 오 퍼센트, 삼부토건도 오늘 타점을 참 잘 잡고 들어갔다. 삼천이백 원 타점을 잘 잡고 들어갔다. 음, 이것도 오늘 잘 된 것 같아요. 이수페타시스는 저번 달에 승부를 확실히 걸어버린 것이 유효했고, 어, 루닛은, 어, 금요일날 꼬리 공략이 오늘은 일단 수익을 준, 것, 준 것이니까 칠 퍼센트라도 뭐 나쁘지 않은 수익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오늘 매매는 어, 첫 단추치고는 무난하게 흘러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음, 오늘 개인적으로 좀 눈이 갔던 종목들은 티에스 트릴리엄 같은 종목도 오늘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프로텍 같은 종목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테라사이언스 이런 종목, 그리고 에코프로가 오늘 다시 한번 미친 듯한 또, 어, 상승세를 또 보여줬죠. 구십일만 원까지 갔는데 지금 뭐 좀 있으면 백만 원 넘겠군요. 외국인이 거의 사, 삼십팔만 주란 물량을 사정없이 밀어넣었군요. 음. 자, 오늘 그래도, 어, 첫날에 다들, 어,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음, 전체적으로 오늘 첫, 어, 출발이 무난해서 칠월 달엔 좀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지 않겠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항시 긴장은 해야 되겠죠. 시장은, 시장은 또 언제 어느 때 무슨 아귀 같은 모습으로 또 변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항시 긴장감 풀지 마시고, 에, 매일 새로운 초심의 마음으로 또 시장과 싸울 수 있도록 항시 차분한 마인드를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칠월 첫 매매일 다들 좋은 수익으로 끝났는데요. 어, 칠월달도 열심히 한번 또 화이팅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